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그려볼 그림은 모두가 좋아하시는 라이언입니다. 우선 라이언 머리가 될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가로로 조금 더 긴 눌린 동그라미 같죠? 몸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기준선을 그려주세요. 이제 기준선을 기준으로 라이언의 몸을 그려주세요. 몸이 얼굴보다 작네요. 이제 라이언이 들어가 있는 상자를 그립니다. 이때도 그냥 쭉쭉 그리는 게 아니라 비율을 잘 생각해야 해요. 머리 크기를 기준으로 밑까지 두 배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상자의 모양을 그려줍니다. 이제 얼굴을 그려볼게요. 역시 중요한 것은 기준선. 얼굴 십자가는 언제나 필수예요. 코의 위치를 잡고 중앙에서 끝 사이에 반되는 지점에 기준선을 또 하나 그려줘요. 바로 눈을 그릴 지점입니다. 코를 완성하고 입을 그리기 위한 상자를 그립니다. 상자 안에 곡선을 넣어 라이언의 입을 완성합니다. 다음은 라이언의 상징 수땡이 눈썹. 눈썹의 길이와 눈썹 사이의 거리가 비슷해 보이네요. 두께도 넣어줍니다. 볼 발그레도 넣어주세요. 리본의 가운데 부분을 네모나게 예쁘게 그려줍니다. 리본의 나머지를 그려주세요. 라이언의 얼굴의 가로 길이보다 살짝 작네요. 선물 상자를 그릴게요. 원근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내 눈 가까이에 있는 선을 조금 더 길게 그려주세요. 상자의 안쪽 부분도 그려줍니다. 손의 위치를 잡고 공손한 손을 그려주세요. 리본끈을 그려주세요. 상자와의 비율을 생각하며 리본을 그려요. 리본을 그리는 선이 하나로 만나는 지점을 조심히 그려주세요. 반짝반짝은 다이아를 그리고 꼭지점을 곡선으로 이어줍니다. 나머지도 반복, 반복. 펜을 이용해서 선을 따줍니다.
천천히 신중하게 선을 그립니다. 급할 거 없어요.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줍니다. 펜선 위에 마카나 사인펜으로 두꺼운 선을 그려줄게요. 이제 색칠을 해볼까요? 라이언 얼굴을 칠해줍니다. 마카나 사인펜은 실제로 종이에 칠해보면 생각한 것과 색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리 색칠할 종이에 색을 확인해 봐야 해요. 펜의 넓은 부분을 활용해서 칠해줍니다. 어두운 부분을 구분해주면 더 멋진 그림이 됩니다. 볼도 귀엽게 칠해줄게요. 선물 상자 밑 그림자로 마무리. 서명까지 하면 완성입니다.